마더보드 백만 원, 아, 좀, 좀 제가 봤을 때 좀 에바예요. 예. 좀 에바입니다. 예. 뭐 사실 돈이, 돈이 여유가 있으면 뭐 좋은 걸 쓰는 게 맞긴 하죠. 예. 근데 이제 그 돈이면 글카에다 돈을 때려 박는 게 더 낫지. 그래서 이제 비싼 보드를 못 사는 거죠. 메인보드 같은 거 좋은 거 구분하는 방법. 그냥, 아, 자, 오늘 그럼 주제를 가지고 하나 또 얘기를 해볼까요? 자, 좋은 메인보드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전원부가 드라이버 모스인 제품을 골라라. 아, 일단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럼 돈을 더 주더라도, 자, 전원부가 드라이버 모스인 제품을 고르면 평타를, 평타 이상을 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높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그래픽 슬롯이 강화 슬롯인 제품을 골라라. 끝입니다. 자, 요거 두 개가 걸리면 어, 그 제품은 합격이야. 보통 통상적으로 합격입니다. 통상적으로. 자, 예를 들면은, 자, 비육오공 엠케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좀 혁신적인 제품이었지만 현재는 포지션을 잃고 있는 제품이긴 합니다. 자, 이 제품 드라이버 모스일까요? 아닐까요? 예, 보는 방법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예. 보통 전원부에 드라이버 모스라고 적혀있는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 좀 안 적혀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전원부는 여기랑 여기랑 구성을 똑같이 가져가거든 보통. 자, 지금 여기 네 개 박혀있거나 두 개 박혀있으면 드라이버 모스 아닙니다. 하나만 박혀있어야 돼요. 여기가 이게 네 개가 한, 한 세트거든? 네 개가 아니라 하나가 박혀있고 여기도 하나가 박혀있잖아. 그럼 여기도 다 하나씩 박혀있을 거야. 드라이버 모스입니다. 그러면 그, 그 요거를 이제 high side, low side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것보다 드라이버 모스인 경우가 훨씬 더 전원부가 비싸요. 그리고 훨씬 더 내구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강화 슬롯 있는지 보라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보드에서 그래픽 강화 슬롯과 드라이버 모스가 포함이 되면 그 보드는 최소 평타 이상을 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거의 확실합니다. 거의, 거의. 이거는 거의 확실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최근에 존나게 많이 팔리는 보드 있죠. 애즈락 거 에이치디브이. 자, 보시면, 자, 여기 봐봐, 봐봐, 봐봐. 드라이버 모스라고 지금 대놓고 광고를 하고 있잖아. 자, 봐봐. 이렇다니까. 이 드라이버 모스라는 거는 일반 모스에 비해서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무조건 강조를 해요. 이 드라이버 모스라는 것만으로도 이미 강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지금 그래픽 전원, 그 그래픽, 그래픽 강화 슬롯 있죠. 어, 이 보드 좋은 거야. 어, 이렇게 가는 거야. 선택할 때 항상 이렇게 골라야 돼요. 자, 요즘 거 보드에서 보면은 또 뭐 있을까요? B, 자, 요거, 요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여기 지금 하나죠, 하나. 드라이버 모스라 해요. 드라이버 모스예요, 드라이버 모스. 얘는 드라이버 모스인데 자, 보셔야 될 게 있어요. 뭘 봐야 되냐면요. 자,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자, 광고, 광고 돼 있죠. 드라이버 모스 박았다고. 자, 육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야. 근데 이 플러스 일, 이, 일은 무시하세요. 씨피유에 할당되는 거는 육 phase예요. 육 phase. 그러면 삼백 에이급이거든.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자, 요 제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요 제품도 에, 같은, 같은 회사 거예요. 자, 요, 요 제품은 팔 phase예요. 자, 드라이버 머스는 그냥 합산만 하면 되거든요. 오십 곱하기 팔은 사백이죠. 얘는 오십 곱하기 육이잖아. 삼백이죠. 자, 전원부가 이쪽이 더 좋다. 방열판도 이쪽이 훨씬 크다. 그러니까 요걸 할 이유가 없다. 자, 그러면 요걸 해야 되면 요걸 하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엠 투 슬롯이 추가로 하나가 더 있고, 그리고 램 슬롯, 예, 램 슬롯 하나 더 있고, 두 개 더. 그리고 아, 여기는 오 볼트 헤드가, 오 볼트 헤더가 있어요. <laughs> 오 볼트 알지비가 있어. 네, 구성 자체가 일단 전원부, 그러니까 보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조건 그냥 무조건 전원부예요. 무조건. 오 볼트 알지비, 뭐 엔브이엠이 개수, 램 슬롯 개수, 뭐 이런 거 다, 다 부차적인 거고, 무조건 전원부예요. 무조건. 전원부랑 전원부 방열판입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무조건 이걸로 가지. 예, 오 볼트 알지비 없어도 돼. 버려. 램 슬롯 어차피 네 개 채우면 속도 떨어지잖아. 디디알 파이브는. 버려. 아, 이 보드는 진짜 뺄 게 없어요. 예, 여기다 오 볼트까지 있었어 봐. 그러면 다른 보드는 쳐다도 안 봐. 그리고 자, 제가 그 다음으로 립타이드를 주로 고르잖아요. 립타이드. 왜 립타이드를 자꾸 고르냐면, 자, 이게 올라가더라도 얘도 사백 에이거든요. 사백 에이. 얘도 사백 에이 정도일 거예요. 그리고 터프 사백팔십입니다. 예. 자, 근데 터프 지금 이십만 육천 원이죠. 이십일만 삼천 원이에요. 값 차이가 칠천 원이잖아. 칠천 원. 칠천 원인데 전원부는 얘는 육백이야. 육백. 자, 모든 걸 다 가진 보드. 아, 무선, 와이파이 빼고 모든 게 다 있는 보드 립타이드입니다. 예. 참고로 인텔 거 만 삼천구백 케이를 잡을 수 있는 전원부 용량이 칠백 에이거든? 그러면 라이젠에서는 씨피유 전력 소모량이 굉장히 적어. 어떻게 써요? 육백 에이 가지고 떡을 치지. 설마 다음 세대가 인텔처럼 전력 사용량이 개지랄 같겠어? 아니겠지. 그럼 다음 세대도 요 보드 가지고 업그레이드해서 다 쓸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이 보드, 와, 정말 괜찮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걸 추천하는 거예요. 립타이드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메인보드 고를 때 내가 잘 몰라. 전원부가 드라이버 모스인 걸 고르고, 그래픽, 그래픽 슬롯이 강화 슬롯인 걸 고르면 무조건 똥 안 쌉니다. 예. 보다 보면 그것이 두 개가 매치가 되는 제품은 거의 뭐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지만 괜찮게 고르는 방법이 이제 저거예요, 진짜. 저렇게 고르면 됩니다. 예. 평타는 쳐요, 평타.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